말 좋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뇌세포가 몇 개인지 아세요? 145개래요. 145개. 우리의 뇌세포가. 그런데 이게 145개의 뇌세포가 감사의 뇌세포도 있고 불평의 뇌세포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뇌세포는 어떤 뇌세포입니까? 이게 감사의 뇌세포로 가득 찬 사람은 매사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아멘. 네, 여러분이 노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새벽에 새벽기도 끝나고 와서 글을 하나 썼습니다만은 어쨌든 우리 입으로 감사하다고 고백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은 뇌세포가 감사의 뇌세포로 가득한 사람이고, 매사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화내고 분노를 일으키고 제가 들어올 때 저게 뭐하는 짓이야 이런 사람들은 그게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요. 예? 또 살아계신 하나님이 거기에 거할 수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그런 마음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영혼에게 하나님이 들어가셔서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 옆에 분들한테 참 감사해요. 당신 때문에 감사해요. 인사 한번 하겠어요. 저기 앞에 앉은 주경 집사는 엄마한테 감사하다고 좀 해봐. 좀. 주경 집사님 귀가 안 들리나? 엄마한테 감사하다고 한번 해볼래? 아유, 영어로는 thanks mom. 그래, thanks mom. 그렇게 하면 돼. 자, 서로 감사하시고. 노상 50점밖에 못 받던 애가 어느 날 시험 봤는데 80점을 받아왔어요. 그러면 이게 좋은 일이에요, 나쁜 일이에요? 엄청 좋은 일이죠. 엄마가 볼 때 이건 뭐 신나고 아주 춤추는 일인데, 근데 엄마가 딱 받아와서 성적표를 엄마한테 이렇게 줘서 엄마가 이렇게 봤는데 엄마 첫 마디가 뭔지 알아요? 아이고, 문제가 쉬웠나 보네. 아, 참 절망형의 말이야. 그러니까 절망형의 말. 그리고 이제 또 한마디에 아이고, 내일은 해가 서쪽에서 뜨겠다. <laughs> 이거는 조롱형의 말이에요. 야야야, 너는 80점 받았, 영희는 몇 점 받았니? 이거는 비교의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말 속에 살릴 수도 있고 우리 말 속에 죽일 수도 있고 우리 말이 사람을 기분 좋게 할 수도 있고 우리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주저앉힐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의 말을 이 시간에 점검해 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